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구일 오십 주 토요일입니다. 역대하 삼십이 장, 삼십삼 장 두 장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경 말씀으로 말씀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감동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삼십이 장. 이 모든 충성된 일을 한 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유다에 들어와서 견고한 성읍들을 향하여 진을 치고 쳐서 점령하고자 한지라. 히스기야가 산헤립이 예루살렘을 치러 온 것을 보고 그의 방백들과 용사들과 더불어 의논하고 성 밖의 모든 물 근원을 막고자 하매 그들이 돕더라. 이에 백성이 많이 모여 모든 물 근원과 땅으로 흘러가는 시내를 막고 이르되 어찌 앗수르 왕들이 와서 많은 물을 얻게 하리요 하고 히스기야가 힘을 내어 무너진 모든 성벽을 보수하되 망대까지 높이 쌓고 또 외성을 쌓고 다윗성의 밀로를 견고하게 하고 무기와 방패를 많이 만들고 군대 지휘관들을 세워 백성을 거느리게 하고 성문 광장에서 자기 앞에 무리를 모으고 말로 위로하여 이르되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며 담대히 하고 앗수르 왕과 그를 따르는 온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그와 함께 하는 자보다 크니 그와 함께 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시라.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하매 백성이 유다 왕 히스기야의 말로 말미암아 안심하니라. 그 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그의 온 군대를 거느리고 라기스를 치며 그의 신하들을 예루살렘에 보내어 유다 왕 히스기야와 예루살렘에 있는 유다 무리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앗수르 왕 산헤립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가 예루살렘에 에워싸여 있으면서 무엇을 의뢰하느냐. 히스기야가 너희를 꾀어 이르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하거니와 이 어찌 너희를 주림과 목마름으로 죽게 함이 아니냐. 이 히스기야가 여호와의 산당들과 제단들을 제거하여 버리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다만 한 제단 앞에서 예배하고 그 위에 분향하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나와 내 조상들이 이방 모든 백성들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모든 나라의 신들이 능히 그들의 땅을 내 손에서 건져낼 수 있었느냐. 내 조상들이 진멸한 모든 나라의 그 모든 신들 중에 누가 능히 그의 백성을 내 손에서 건져내었기에 너희 하나님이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그런즉 이와 같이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속지 말라. 꾀임을 받지 말라. 그를 믿지도 말라. 어떤 백성이나 어떤 나라의 신도 능히 자기의 백성을 나의 손과 나의 조상들의 손에서 건져내지 못하였나니 하물며 너희 하나님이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내겠느냐 하였더라.
산헤립의 신하들도 더욱 여호와 하나님과 그의 종 히스기야를 비방하였으며 산헤립이 또 편지를 써 보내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욕하고 비방하여 이르기를 모든 나라의 신들이 그들의 백성을 내 손에서 구원하여 내지 못한 것 같이 히스기야의 신들도 그의 백성을 내 손에서 구원하여 내지 못하리라 하고 산헤립의 신하가 유다 방언으로 크게 소리질러 예루살렘 성 위에 있는 백성을 놀라게 하고 괴롭게 하여 그 성을 점령하려 하였는데 그들이 예루살렘의 하나님을 비방하기를 사람의 손으로 지은 세상 사람의 신들을 비방하듯 하였더라. 이러므로 히스기야 왕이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와 더불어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어 기도하였더니 여호와께서 한 천사를 보내어 앗수르 왕의 진영에서 모든 큰 용사와 대장과 지휘관들을 멸하신지라. 앗수르 왕이 낯이 뜨거워 그의 고국으로 돌아갔더니 그의 신의 전에 들어갔을 때 그의 몸에서 난 자들이 거기서 칼로 죽였더라. 이와 같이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와 예루살렘 주민을 앗수르 왕 산헤립의 손과 모든 적국의 손에서 구원하여 내사 사면으로 보호하심에 여러 사람이 예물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와서 여호와께 드리고 또 보물을 유다왕 히스기야에게 드린지라. 이후부터 히스기야가 모든 나라의 눈에 존귀하게 되었더라. 그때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므로 여호와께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고 또 이적을 보이셨으나 히스기야가 마음이 교만하여 그 받은 은혜를 보답하지 아니하므로 진노가 그와 유다와 예루살렘에 내리게 되었더니 히스기야가 마음의 교만함을 뉘우치고 예루살렘 주민들도 그와 같이 하였으므로 여호와의 진노가 히스기야의 생전에는 그들에게 내리지 아니하니라. 히스기야가 부와 영광이 지극한지라. 이에 은금과 보석과 향품과 방패와 온갖 보배로운 그릇들을 위하여 창고를 세우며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의 산물을 위하여 창고를 세우며 온갖 짐승의 외양간을 세우며 양떼의 우리를 갖추며 양떼와 많은 소떼를 위하여 성읍들을 세웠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재산을 심히 많이 주셨음이며 이 히스기야가 또 기혼의 윗샘물을 막아 그 아래로부터 다윗성 서쪽으로 곧게 끌어들였으니 히스기야가 그의 모든 일에 형통하였더라. 그러나 바벨론 방백들이 히스기야에게 사신을 보내어 그 땅에서 나타난 이적을 물을 때에 하나님이 히스기야를 떠나시고 그의 심중에 있는 것을 다 알고자 하사 시험하셨더라. 히스기야의 남은 행적과 그의 모든 선한 일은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의 묵시책과 유다왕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온 유다 예루살렘 주민이 그를 다윗 자손의 묘실 중 높은 곳에 장사하여 그의 죽음에 그에게 경의를 표하였더라. 그의 아들 므낫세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삼십이 장의 히스기야 이야기는 앞으로 일어날 어떤 사건들을 예언하고 주는 것 같습니다. 히스기야의 이야기는 이사야서에서도 삼십육 장에서 삼십구 장까지 네 장에 걸쳐서 자세하게 나옵니다. 삼십삼 장 므낫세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십이 세라 예루살렘에서 오십오 년 동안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산당을 다시 세우며 바알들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아세라 목상을 만들며 하늘의 모든 일월 성신을 경배하여 섬기며 므낫세는 히스기야가 헐어버렸던 우상의 제단을 다시 세우고 많은 우상들을 섬겼습니다. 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전에 이르시기를 내가 내 이름을 예루살렘에 영원히 두리라 하신 여호와의 전에 제단들을 쌓고 또 여호와의 전 두 마당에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하여 제단들을 쌓고. 므낫세는 성전 안에다가 많은 우상들을 세웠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안에 들어가 보면 많은 우상들이 있습니다. 수능시험을 위한 기도회, 아무 사고 없이 만사 형통하기 위하여 드리는 특별 새벽 기도회, 이런 것들이 다 성전 안에 세워놓은 우상들입니다. 육 절입니다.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그의 아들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또 점치며 사술과 요술을 행하며 신접한 자와 박수를 신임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많이 행하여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으며, 세상 영광을 얻기 위해서 하는 교회에서의 모든 활동이 우상 숭배입니다. 이것은 므낫세와 백성들이 성전 안에다 우상의 제단을 쌓고 우상을 숭배한 것과 같은 것입니다. 칠 절입니다. 또 자기가 만든 아로 새긴 목상을 하나님의 전에 세웠더라. 옛적에 하나님이 이 성전에 대하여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이 성전과 예루살렘에 내 이름을 영원히 둘지라. 자기가 만든 아로 새긴 목상이라는 것은 자기 생각으로 만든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자기의 생각으로 하나님을 마음대로 조작하는 것입니다. 대형 성전을 짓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하나님의 형상을 조작하는 것입니다. 대형 성전을 건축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자기의 뜻입니다. 교회의 제일 큰 우상은 대형 교회 건물입니다. 팔 절 말씀입니다. 만일 이스라엘 사람이 내가 명령한 일들 곧 모세를 통하여 전한 모든 율법과 율례와 규례를 지켜 행하면 내가 그들의 발로 다시는 그의 조상들에게 정하여 준 땅에서 옮기지 않게 하리라 하셨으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이 므낫세의 꾀임을 받고 악을 행한 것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모든 나라보다 더욱 심하였더라.
세상 사람들보다 더 타락한 교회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모든 나라보다 더욱 심하였더라는 말은 교회가 세상 사람들보다 훨씬 더 못하였더라는 것입니다. 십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므낫세와 그의 백성에게 이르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의 군대 지휘관들을 와서 치게 하심에 그들이 므낫세를 사로잡고 쇠사슬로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간지라. 교회가 타락한 결과입니다. 돌아오라고 하나님께서 치시는데도 전혀 눈치를 채지 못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잘못했는지조차도 모르고 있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그가 환난을 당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간구하고 그의 조상들이 하나님 앞에 크게 겸손하여 기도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받으시며 그의 간구를 들으시사 그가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다시 왕위에 앉게 하심에 므낫세가 그제서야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신 줄을 알았더라. 므낫세 왕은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려 회개하여 구원을 받았습니다. 한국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겸손, 겸손한 마음으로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러나 교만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대적해 나가면 멸망을 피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 멸망은 이 세상에서 끝나는 멸망이 아니라 영원한 지옥불에 떨어져서 영원한 형벌을 받는 영원한 멸망입니다. 십사 절입니다. 그 후에 다윗 성밖 기혼 서쪽 골짜기 안에 외성을 쌓되 어문 어귀까지 이르러 오벨을 둘러 매우 높이 쌓고 또 유다 모든 견고한 성읍에 군대 지휘관을 두며 이방 신들과 여호와의 전의 우상을 제거하며 여호와의 전을 건축한 산에와 예루살렘에 쌓은 모든 제단들을 다 성 밖에 던지고 여호와의 제단을 보수하고 화목제와 감사제를 그 제단 위에 드리고 유다를 명령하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하매 백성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만 제사를 드렸으나 아직도 산당에서 제사를 드렸더라. 므낫세의 남은 사적과 그가 하나님께 한 기도와 선견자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권한 말씀은 모두 이스라엘 왕들의 행장에 기록되었고 또 그의 기도와 그의 기도를 들으신 것과 그의 모든 죄와 허물과 겸손하기 전에 산당을 세운 곳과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세운 곳들이 다 호세의 사기에 기록되니라. 호세의 사기에 므낫세의 모든 것이 기록되었습니다. 기도한 것과 응답받은 것과 죄와 허물과 산당을 세웠던 곳과 우상을 세운 곳들이 다 기록으로 남았습니다. 이것과 같이 우리가 이 세상에서 행한 모든 행동들은 하늘나라의 책에 다 기록됩니다. 하늘나라에 있는 책은 잘못 기록되는 일이 없습니다. 요즘은 기술이 발달해서 이 세상에서도 말만 하면 자동으로 글자가 찍혀 나옵니다. 하늘나라에 있는 책은 이 세상의 것하고 비교할 수 없습니다. 하늘나라에 있는 책은 자동으로 완벽하게 찍혀 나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또 내가 크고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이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그렇지만 하늘나라의 책에도 삭제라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지우고 싶은 우리의 부끄러운 행동들을 지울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그 길은 예수님께서 만든 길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말씀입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우리가 겸손하게 우리 죄를 자백하고 용서를 빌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하늘나라의 책에서 우리가 잘못한 것을 다 삭제해 주십니다. 아무리 큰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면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십니다. 우리가 다 같이 범죄하고 타락했지만 회개하면 천국에 가게 되고 회개하지 않으면 지옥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천국에 가는 것과 지옥에 떨어지는 것은 회개를 하느냐 안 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므로 회개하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크신 은혜입니다. 성령님이 내 마음속에 오시면 나의 모든 잘못을 다 보여주시고 깨닫게 해주십니다. 하나님은 빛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성령 받으면 회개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만난 첫 번째 증거는 회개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우리가 하늘나라에 기록된 나의 부끄러운 행동들을 삭제할 수 있는 길은 오직 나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는 길뿐입니다. 이 길만이 우리의 죄를 용서받고 천국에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십 절입니다. 므낫세가 그의 열조와 함께 누움에 그의 궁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몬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이십이 세라 예루살렘에서 이 년 동안 다스리며 그의 아버지 므낫세의 행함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아몬이 그의 아버지 므낫세가 만든 아로새긴 모든 우상에게 제사하여 섬겼으며 이 아몬이 그의 아버지 므낫세가 스스로 겸손함같이 겸손함같이 여호와 앞에서 스스로 겸손하지 아니하고 더욱 범죄하더니. 회개가 되는 것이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회개하는 것이 겸손입니다. 아무리 큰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눈물로 용서를 빌면 하나님께서 아무 죄도 짓지 않은 사람처럼 용서해 주십니다. 회개하면 하늘나라 책에서도 우리의 잘못을 삭제해 주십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그의 신하가 반역하여 왕을 궁중에서 죽이매 백성들이 아몬 왕을 반역한 사람들을 다 죽이고 그의 아들 요시야를 대신하여 왕을 삼으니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빛을 비추어 주셔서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어 다 천국에 들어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